오늘 창세기 9장에 보게 되면은 18절부터 23절, 그 뒤로 27절까지 말씀 나오는데 23절까지 보게 되면은 노아가 그 방주에 나와서 그 아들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그 관계의 한 중요성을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서로 간의 관계입니다. 가장 가깝게는 부부 관계고, 두 번째는 부부와 자녀들 관계고, 또 나아가서는 친구들과의 관계입니다. 이 관계를 잘 맺는 사람은 뭐 물질적인 풍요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고, 그래 이 관계를 잘 맺으면, 그럼 아예 들고 할까요? 그러면 되겠습니까? 아유, 죄송합니다. 늘 앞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신 목사님은 이 감도를 아는데 저는 그걸 몰라서 그냥 하여튼 여러분 대충 들으십시오. 중요한 것은 어떤 관계를 맺느냐에 달려가지고 물질적인 풍요가 있건 없건 간에 참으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는 안타깝게도 그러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관계는 어떤 관계를 맺을까, 그 마음 자세는 어떤 것일까 하는 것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이렇게 어버이날 또는 이 가정의 달 이때를 맞이해서는 늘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 중 귀한 가정의 교훈이 뭐냐면 에베소서 6장과 5장 후반부와 6장에 나오는데, 5장 후반부는 우리가 잘 알듯이 부부 관계에 된 거죠. 그 다음에 6장 1절부터 4절까지는 부모와 자녀 관계인데, 특별히 1절부터 3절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하면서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땅에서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하는 그 약속을 줍니다. 반면에 그 부모님에 대해서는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단순한 말 같지만 부모님에 대해서는 정말 공경을 하고 순종해야 될 것을 얘기를 하고, 부모는 자녀들을 양육할 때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님께서 주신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 관계가 뭘까? 이것을 가장 잘 나타낸 것이 사실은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18절부터 다시 돌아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그리고 연이어서 19절에 뭐냐면 노아의 이 세 아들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온 땅에 퍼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노아가 방주를 만들고 그 다음에 홍수가 나서 온 지면에 있는 모든 인류가 다 멸망을 하고 살아남은 사람은 노아 부부와 그 다음에 세 아들과 세 아들의 자부들을 하고 그렇게 꼭 8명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18절에는 누구 이름이 하나가 더 덧붙이냐면 함은 가나안의 아비더라, 이렇게 나온단 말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홍수에 곧바로 땅이 다 지면이 정돈되기 전에 아마 함은 아들을 낳아서 가나안으로 짓지 않았는가. 어쨌든 간에 지금 이 19절의 말씀을 보면 이 세 아들로 말미암아서 사람들이 온 땅에 이제 퍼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려면은 자녀를 많이 낳아야 될까요? 많이 낳았을 거예요. 참 많이 낳아야지만 돼요. 그런데 20절에 나오는 거 보니까 무슨 말이냐면 노아가 농업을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그리고 그 포도나무에서 나온 즙을 통해서 포도주를 마셔서 취해서 벌거벗었는데 누가 등장하지 않냐면 이런 일이 있으면 반드시 등장해야 될 인물이 있어야 돼요. 그게 누구예요? 그렇죠. 아내죠. 그런데 아내 얘기가 없어요. 아마도 이때는 세월이 좀 지나서 뭐 50년이든지 100년 정도 지나가지고 아내가 먼저 사망하지 않았는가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지금 사망하고 노아 혼자가 됐으면은 누구를 좀 해야 돼. 요즘 같으면 좀 이렇게 나이가 들면은 들어도 사별하고 혼자 있는 사람은 혼자 있지 않고 뭘 하죠? 재혼을 해서 좀 살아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요즘은 좀 그렇지 않지만 예전에는 한국에 이제 그냥 속담도 아니고 그냥 지나가는 말로 젊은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과부는 주머니에 돈이 가득하고 남자는 호래비는 주머니에 이가 서말이라고.
<laughs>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남자는 혼자서 제대로 정말로 살아가지 못하는 거죠. 그렇지만 여자분들은 잘 살아요. 근데 지금 현재도 나온 통계에 보게 되면은 노년에 혼자 사는 남자와 또 여자에 대해서 보고 그 다음에 함께 사는 부부에 대해서 이렇게 보면은 재밌는 게 뭐냐면 혼자 살면 여자의 수명이 평균보다 더 높대요. 근데 남자는 평균보다 낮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혼자서 제대로 못해갖고 일찍 죽는 것 같아요. 그런데 부부가 살아있는 경우는 남자는 평균보다 조금 더 살고 여자분들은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조금 더 덜 산다. 그걸 들으면서 아유 이건 아닌데 여자분도 평균보다 좀 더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하려면 지금 왜 그런 일이 나오냐면 남자들은 나이가 들어가지고 여성 호르몬이 나와갖고 잔소리가 심한 거예요. 그래서 아내를 자꾸 들들 볶으니까 같이 있으면은 수명이 좀 줄어들고 혼자 있으면은 그런 것도 없이 <laughs> 자유롭게 아주 마음껏 뭐 돈 관리도 잘하고 해먹는 것도 잘 먹고 친구들 관계도 아주 원만하고 잘 사는 것 같아요. 자, 이건 뭘 말하냐면 남자에게서 아내가 필요한데 문제는 지금 노아는 아내를 삼을 만한 사람이 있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재밌는 거는 노아가 홍수 때 나이가 몇 살이었죠? 600살이었어요. 그러면 셈과 함과 야벳이 있는데 그 중에 셈이 장손인데 다른 사람은 족보는 안 나오지, 셈의 족보는 창세기 11장에 보면 나오거든요. 거기 보면 셈이 100세 곧 홍수 2년 만에 아르박삿을 낳고 아들을 낳는데 이제 아르박삿이라는 아들을 낳아요. 그런데 그때가 홍수 2년에 낳는데 그때가 몇 살이라고요? 그러니까 100살이에요 그때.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는 몇 살? 아들은 몇 살? 100살이면 지금 우리가 볼 때는 많지만 아버지 노아가 볼 때는 600살 먹은 아버지 입장에서는 100살 먹은 아들이 어때요? 이건 애도 한참 애일 거예요. 요즘으로 말하면 그냥 이제 그 100을 갖다 10단을 떼고 60 먹은 아버지한테 10살 먹은 아들이 있어요. 그 애가 뭐 잘할 것 같아요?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셈과 함과 야벳에게 통해 가지고 아이를 낳아도 나이가 몇 살일까요? 셈, 함, 야벳보다 나이가 많겠어요? 손주들이 많겠어요? 적겠어요? 적죠. 그러면 노아 할아버지는 지금 나이가 몇이에요?
어린 아이들이 볼 때 노아 할아버지는 어떨 것 같습니까? 아버지도 지금 100살이 넘고 뭐 지금 한 50년, 100년 지나서 150살, 200살 됐으니까 노인네인데 노아 할아버지는 더한 겁니다. 아내를 삼을 만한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러니 이 어떤 면은 재혼을 하고 싶어도 재혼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혼자인데 문제는 뭐냐면 이 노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죄악이 풍만한 세상에서 뭐를 만든 사람이냐면 방주를 만든 사람이에요. 방주가 그 길이를 보게 되면 창세기 5장에 보면은 그 크기를 보면 길이가 300규빗이래요. 300규빗은 통상적으로 몇 미터가 되냐면 150m에서 200m가 돼요. 배 길이가 150에서 200m가 되면 지금으로 보면 항공모함이나 똑같아요. 여러분, 항공모함은 그냥 뚝딱뚝딱 거려갖고 만들 수 있습니까? 아니면 건축에 대한 과학적인 모든 체계가 있어야 됩니까? 그건 엄청난 지식과 지혜가 없으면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거기다가 그 안에 온갖 동물들을 다 놓고 다 관리를 합니다. 건축가 뿐만 아니라 이거는 이제 동식물학까지 다 마스터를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셈과 함과 야벳이나 그 손주들은 노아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질까요? 그냥 단순한 아버지가 아니라 이거 어떤 면에는 창조주와 같은 그런 위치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냥 단순한 아버지의 그 범주를 넘었습니다. 나이로도 500년 이상 차이 나니까. 이렇게 당당하던 노아도 나이가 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젊어서는 웬만큼 포도주 마셨다고 취해가지고 지금처럼 벌거벗고 이런 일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전혀 없었지만 이제 나이도 들고 어쩌면 많이 심신이 약해진 상태예요. 그래서 아마도 그냥 제 생각으로 이 노아 할아버지가 이 방주에서 생활을, 아니 이제 천막 장막에서 생활할 때 누가 돌봤을까 생각해 보면 그중 그래도 세 아들이 돌아가면서 하지 않았을까? 돌아가면서 돌봐주는데 이날 당번이 누구였을까? 함이지 않았을까? 그런데 함이 들어가서 아버지를 돌봐주러 들어갔는데 아버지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술 먹고 벌거벗고 하체가 다 드러나고, 이게 이제 뭐 말하기 여러분 상상을 잘 하십시오. 다 드러나고 이렇게 있어요. 근데 보통은 술 먹었다 해서 하체를 드러나면 벌거벗는 거 아닌데 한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뭐 술을 먹었고 열이 나갖고 벗을 수도 있지만 보통은 너무 많이 마셔갖고 몸에 이기지 못하면 다 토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그럼 오물이 묻으면 그게 저거 하니까 이상하니까 다 벗어 제껴서 엎어버리는 거예요. 만약에 그냥 벗었다고 한다면 아들이 와서 그냥 그걸 덮으면 되는데 그 옷으로 덮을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이 자세한 상황을 함이 나와가지고 22절에 보니까 뭐라고 됩니까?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 두 형제에게 알리매. 아버지가 지금 술을 마셔서 그렇게 볼품이 아니면은 들어가본 첫 번째 아들이 봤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옷을 옆에 있는 거든지 뭐든지 해서 덮어놓고 나가서 이 얘기를 하면 든지 하면 좋은데 덮지 않고 그대로 나가서, 왜요? 덮어놓고 하면 이게 사실이 은폐되니까 사실 진실을 규명하고 진실을 발표해야 되니까 그대로 나가가지고 형제들한테 그대로 일러 바친 겁니다. 근데 참 중요한 건 23절에 보면 오늘 제가 참 귀하게 여기는 게 23절의 말인데 다른 두 형제인 셈과 야벳이 뭐라 합니까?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옷을 어떻게 해요? 왜 어깨에 메고? 들고 가면 될 텐데 들고 간 게 아니라 어깨에다 맸어요. 어깨에 맨 이유가 뭐냐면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않으려고 뒷걸음질을 쳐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근데 가까이 가서 그 하체를 옷으로 보지 않고 덮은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얼굴을 돌이켜가지고 결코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는 거예요. 참 여기서 귀중한 건 뭐냐면 셈과 야벳은 아버지의 허물을 보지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노아가 어떤 사람입니까? 전 인류가 멸망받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방주를 지어서 그 가족을 온전하게 살리고 그 다음에 600년 이상 된 그 지혜를 가지고 홍수 후에 모든 일을 다 가르쳤을 거 아닙니까? 집 짓는 것부터 농사 짓는 것부터 옷 입는 거, 뭐 하는 거, 한 가지 한 가지를 다 가르친 그 위대한 아버지인데 이제 연세가 들어갖고 홀로 돼서 자기 몸 하나 거느리지 못해서 술이 취해가지고 정말 못 볼 꼴을 봤는데 그거를 봤다고 해서 함은 나가서 그대로 고자질해서 어떻게 의로운 아버지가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느냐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런데 반면에 셈과 야벳은 아버지에 대해서 존경하는 마음과 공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 허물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안 보려고. 그래서 여기서 23절 중에서 제일 중요한 말이 뭐냐면 어깨를 메고 뒷걸음질 쳐서 가는 거예요. 앞으로, 얼른 앞으로 갈 수 있는데 앞으로 간 게 아니라 뒷걸음질 쳐서 아버지한테로 가서 하체를 가리는 거예요. 그리고는 얼굴을 돌이켜서 아버지 하체를 보지 않으려고. 아버지의 잘못된 거나 아버지의 연약한 점, 아버지의 부족한 점, 아버지의 실수한 것을 안 보려고 한 겁니다. 오늘 저는 여기서 이제 결론적으로 무슨 말씀이냐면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는 나와 함께하는 사람의 허물을 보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들촌에서 좋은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가정뿐만 아니라 교회가 왜 존재할까? 교회는 세상에 나가서 우리 성도님들이 세상 일을 하다가 힘들 겪고 또 실패하고 실수하고 하다가 마음의 상처를 받고 하다가 그래서 교회에 와서 뭘 받으려고 오지요? 그렇죠. 교회에 와서 내 잘못한 걸 내가 하나님 앞에 고백한다 할지라도 그걸 덮음을 받기를 원해서 오는데, 교회에서조차도 위로를 받지 못한다면은, 덮음을 받지 못하고 사랑을 받지 못한다면은 우리가 어디 가서 의탁할 수 있겠습니까? 집에서는 아내가 잘못했을 때 남편이 덮여줘야 되고, 남편이 잘못했을 때 아내가 덮어주지 않는다면 내가 쉴 만한 가정이 어디 있겠습니까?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덮어줄 줄 알아야 되는데, 근데 이 덮어주는 것은 어디서 나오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덮어주는 것은 바로 기본적으로 사랑의 마음이 기본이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사랑이 있으니까 아들이 아무리 잘못해도 그 허물을 덮으려고 하는 것이고, 사랑이 있으니까 부모님이 아무리 실수한다 할지라도 옆에 다른 사람의 부모님들보다 못한다 할지라도 내가 존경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르려고 하고 그리고 어떻게든지 좋은 길로 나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언서 10장 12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우느니라 돼 있고, 베드로전서 4장 8절에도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은 허물과 죄를 덮어주고 가려주는 겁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거는 우리 부흥회 목사님도 전에 와서 하신 적 있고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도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 로마서 7장과 8장에 보게 되면 7장 후반에 보면 막 괴로워하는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로 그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 죄로 말미암아서 아무리 의롭게 되려고 하더라도 솟아나는 내 속에 있는 그 악독한 것 때문에 뭐라고 고백하냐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하고 탄식을 해요. 근데 8장 1절 2절로 가서 곧바로 뭐냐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부터 생명의 법으로 옮겼느니라 그랬어요. 그럼 그 중에 중요한 말이 뭐냐면 정죄함이 없다는 말이에요. 정죄함이 없다는 말은 죄가 없다는 말입니까? 있다는 말입니까?
죄가 많아요. 많은데 그거를 죄로 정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왜 죄로 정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요한복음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덮어주는 겁니다. 이 덮어주는 것은 유대인들 사이에서 시간이 지나면서 처음에는 그냥 덮어주는 거였지만 이것이 구속과 관계되는데, 구약에도 그런 한 예가 룻기서에 보면 나옵니다. 룻이 이제 시어머니 나오미와 같이 베들레헴에 와가지고 없는 것은 남의 밭에 가고 보리 이삭 주스다가 먹고 하다가 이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보아스가 넉넉하게 주는 걸 통해서 나오미가 듣고는, 아, 우리 기업 무르는 자다. 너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아스한테 가서 사람 안 보는 데 가서 그의 이 옷자락 밑으로 숨어 들어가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옷자락 밑으로 하니까 깜짝 보아스 놀라고 뭐냐 했더니, 그때 이 룻이 룻기 3장 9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당신의 옷자락을 펴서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렇게 나옵니다. 당신의 옷자락을 펴서 누굴 덮어달라고요? 자기를 좀 이렇게 덮어달라고. 그러니까 덮어주면서 약속을 합니다. 너는 가서 기다리라고요. 내가 다 기업 물을 수 있는 그 환경을 통해서 너를 구속하고 너희 가족을 구속하겠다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도 덮는 거거든요. 이 이후로는 이 덮다는 말 자체가 구원과 관계되고 구속과 관계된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바로 뭐냐면 보아스도 누구를 사랑해요? 룻을 사랑합니다. 왜 사랑합니까? 룻이 시어머니를 따를 때 결혼을 하지 않고 오직 시어머니만 하는데 그 시어머니를 사랑하고 존경하는 마음을 보아스가 볼 때 너무나도 기특한 거예요. 어린 여자가. 그래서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덮은 것처럼 우리 주님이 우리를 왜 구원하셨습니까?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기 때문에 당신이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시는 그 보혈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정말 우리가 좋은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사랑이 기본이 돼야 돼요. 사랑이 기본이 돼야지 함처럼 하지 않는 겁니다. 함의 마음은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을까요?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절대로 그렇게 나가서 다 아버지가 벌거벗고 있고 술 취하고 지금 못된 형태로 있다, 이런 얘기를 안 했을 겁니다. 셈과 야벳은 아버지를 사랑하기 때문에, 아버지를 존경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고 덮으려고 한 거고, 우리가 잘 아는 사랑의 장은 고린도전서 13장인 걸 잘 알아요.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3절에 보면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거기 보면 내가 사람의 말과 천사의 방언을 할지라도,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이게 사람의 방언은 <clears throat> 뭘 말하냐면 그냥 저 일반적으로 저거 말하는 그 방언이 아니라 여기는 외국어예요. 여러 나라 말을 하고 아주 잘하고 거기다가 더군다나 하나님 지식도 많아갖고 천사의 말하는 건 하나님의 말씀의 말도 잘 전파하는 이런 사람이에요. 아무리 그렇게 유식하다 할지라도 뭐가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그건 울리는 구리와 소리나는 꽹과리, 뭐 소리나는 구리와 <laughs> 울리는 꽹과리 되든지 어쨌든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 다음엔 또 뭡니까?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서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빛을 받아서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서 모든 지식과 모든 비밀을 알고 내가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뭐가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 그리고 3절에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사랑에 대한 정의를 하는데 사랑은 오래 참고 서부터 하다가 결론이 뭐냐면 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왜 참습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왜 믿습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왜 바랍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왜 견딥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랑을 하면은 이제 우리 목사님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일주일 만에 오는데 누가 제일 보고 싶다고 하셨어요? 여러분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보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도 왜 교회 나옵니까? 물론 하나님을 만나러 나왔다고 하지만 하나님 눈에 안 보이잖아요. 누구 보러 나왔어요, 사실은? 첫째로는 우리 목사님 보러, 오늘 목사님은 어떤 표정으로 제가 할 것인가, 복장은 어떨까, 머리는 또 흐트러졌나 안 흐트러졌나, 또 내가 저 이렇게 옆에 있는 우리 집사님과 또 어르신들이나 우리 청년들 이런 모습들 보면서 저 모습, 그 모습을 그리는 겁니다. 뭐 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뭐 합니까? 또 혹시 옆에서 우리 같은 성도들이 실수하거나 잘못하거나 어려움이 있으면 그걸 다 덮어주려고 하고 도와주려고 하는 것이 뭐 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정말로 좋은 관계를 맺습니다. 근데 사랑이 없어지면은 어떻게 되냐면 메말라되고 비판하는 마음 돼요. 우리가 이제 성경 중에서 갈라디아서는 은혜의 장이라고 그래요. 은혜의 성경이라고 하는데, 근데 역으로 말하면 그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은혜로운 사람들입니까? 율법적인 사람이 됐습니까? 아니, 첫 전도에서 이 많은 교인들을 했는데 이 양반들이 처음에는 은혜롭게 있다가 점점점 좀 뭘 안다고 교만해지면서 율법적으로 뭐 따지고 가르치려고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비판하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갈라디아서 4장 13절부터 15절에 보면 탄식을 하면서 합니다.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복음 전한 걸 잘한다. 바울의 육체의 약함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다메섹으로 초기에 그 기독교인 잡으러 가다가 아주 강한 빛이 나서 눈이 멀고 그 다음에 그 눈에서부터 이 비늘 같은 것이 또 벗겨지고 나는데 눈이 이제 제대로 못 보는 거예요. 늘 진물이 흐르고. 그래서 이게 다른 사람 복음 전도로 다니면서 다른 사람들의 병은 고쳐줘요. 예? 처음 1차 전도 여행 때 보면 막 이적이 막 일어나거든요. 근데 비판하는 사람은 뭐냐면, 아니 자기 병도 못 고치면서 자기는 뭐해? 눈병 걸려갖고 질질질질 매면서 잘 보지도 못하면서. 그래서 바울은 항상 글자를 쓸 때 적게 못 써서 큰 글자를 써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마지막에 보면 내가 이렇게 큰 글자를 쓴 것을 보라 하면서 막 호소를 하는데, 근데 처음에 갈라디아 이 교인들은 뭐냐면 내가 이런 상태였을 때지만 너희들이 나를 받아들였을 때는 정말 나를 천사와 같이 하나님의 사자와 같이 그리스도의 종으로 너무나도 잘 대해줬다 이게. 내가 이렇게 눈이 안 좋을 때 너희들은 할 수만 있으면 너희 눈이라도 빼어서 나에게 주려고 했다 이게. 근데 그 사랑이 어디 갔느냐 이게. 뭐가 잃어버렸기 때문에? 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거는 끊임없이 어떻게 해요? 우리 연약한 걸 주님 앞에 내놓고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남편 사랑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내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들, 딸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부모님을 진심으로 존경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 마음을 잃지 않아야지만, 그래야지 볼 적마다 뭐예요? 아, 보고 또 보고 싶은 얼굴입니다. 예? 우리가 보면 질리는 게 아니라 사랑하면 보면 볼수록 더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고 싶은가 한번 옆을 보세요. 얼굴이 예뻐요? 사랑스럽게 보여요? 환하게 보여요? 아, 이게 사랑스럽게 보이고 보고 또 보고 싶은 그런 마음, 만나면 또 만나고 싶은 그 마음, 이런 마음이 있을 때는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덮어주려고 그러고 그것을 보지 않으려고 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뉴라이프 성도님들 마음속에는 이러한 사랑이 깃들여서 내 옆에 있는 사람의 허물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잘하는 장점, 그리고 사랑스러운 것, 고귀한 것, 그리고 칭찬하는 말로서 늘 넘쳐나는 우리 뉴라이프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와 자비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뉴라이프 교회 성도님들 말씀 안에 굳게 서서 늘 사랑으로 역사하고 사랑으로 교제하고 남의 허물을 보지 않으려고 하는 이러한 믿음의 관계를 지금까지도 유지해왔지만 앞으로 더욱더 이와 같은 마음속을 잃지 않고 나아가는 우리 주의 귀한 형제 자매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같은 은총 베풀어 주신 것으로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서 하옵나이다.